엄마 요즘 엄마 어때? 이런 거.
딱 보면 몰라. 엄청 힘들지? 어? 엄마 안 힘들어 보이니? 자, 오늘의 게스트요, 랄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laughs> 저는 할머니라고 해요.
<laughs> 오늘 고민 상담 잘 해주셔야 돼요. 아시죠?
네.
그 엄마가 나 면허 같이 운전면허 해줬던 거 미우새에서 돌아다니는 짤에 오은영 박사님이 딸한테는 엄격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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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오은영 박사님 아닙니다. 박영림 씨입니다. 자, 엄마가 방금 딸기도 집에서 가져다 주셨거든요.
음. 엄마 먹고 왔어, 먹.
아유, 먹으면서.
음.
아, 하나 우선 간단한 거부터 할게요. 언니 나 키가 안 커. 15살인데요. 157밖에 안 돼. 어떡하지?
15살인데 157이면은 아직 작은 게 아니지. 앞으로 더 많이 클 건데.
그럼 랄머니 키 몇이시죠?
나는 뭐 그보다 조금 낫지.
<laughs> 지금 몇 세세요?
<laughs> 저 59세예요.
그래요 여러분, 15살이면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그럼 아직 왕성하게 자라지.
그럼요.
천천히 먹어, 천천히.
<laughs> 오, 엄마 이거 중요하다.
음, 음,
엄마가 할머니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파요. 할머니가 대변을 못 가리셔서 엄마가 6개월 동안 간호하시다가 엄마도 몸이 너무 안 좋아지셔가지고 결국에는 갱년기랑 겹치셔서 우울증이랑 무기력증으로 잠을 아예 못 주무셔요.
음.
딸로서 어떻게 해드리는 게 좋을까요?
엄마가 케어할 수 있는 정도가 지치셨잖아, 지금. 그러면 할머니를 케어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니까 어떤 다른 분이 할머니를 케어할 수 있는 분이 혹시 있는지.
엄마도 갱년기 진짜 심했잖아.
어. 말도 그거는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정말 이해가 안 될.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
그게 감정 기복도 너무 심하고 호르몬 그러니까 컨트롤 자체가 안 돼요.
그러면 갱년기 때 뭐가 가장 크게 도움이 돼?
음. 어. 갱년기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자연 친화적으로 살면 굉장히 좋아져요.
자연 친화?
그러니까 숲속 같은데 그런 데도 좀 많이 가서 맑은 공기도 마시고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오.
음.
언니, 내 친구가 손절을 너무 쉽게 생각해. 그리고 내 친구가 나랑 친구 사이를 이간질을 해서 나한테 달라붙고 내 친구를 버리려고 해. 어떻게 해야 돼? 이간질하는 사람이 나랑 8년지기 친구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친구를 손절하는 게 맞지.
여기는 지금 보니까 삼각관계인데 친구와 친구 사이를 이간질을 하잖아.
응.
그러는 그 심리는 무엇이냐.
응.
질투거든요.
아, 오.
그 질투예요. 얘하고 얘하고 친하면서 그거를 못 견디거든요, 이 사람은.
더 친한 것 같아서?
이제 A하고 C가 이 B라는 친구 있는 부분에서는 지혜롭게 친하지 않은 척 하면서 이렇게 연기를 좀 할 필요가 있지.
오케이, 다른 고민이에요. 언니, 나 고민이 있는데 내가 이번에 전학을 가는데 잘할 수 있을지가 고민이야. 어떡하지? 친구 사귀는 비법 좀 알려줘.
<laughs>
내가 예전부터 알려줬는데 첫 마디, 너 랄랄 알아?
끝이야. 두둥 탁! 22살 남자입니다. 전 여자친구랑 헤어진 게 남자 3명, 여자 3명 술 먹는다길래 그것까지는 그냥 먹으라고 보내줬는데 시간 제한 때문에 그렇게 3대3 2차로 모텔을 가서 술을 먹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건 가지 마라 그렇게 했는데 모텔 간 걸 저한테 들켜서 헤어졌어요. 근데 헤어지고 나서 여자애가 저를 일주일 동안 잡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남자애들 중에 한 명이랑 사귀고 있는 상태에서 저를 잡았더라고요. 그 여자 심리가 너무 궁금합니다. 그리고 너무 화가 나는데 상대방한테 욕하는 건 너무 어린 생각이겠죠? <gasps> 너무 성숙하다, 그지?
아,
그리고 3대3으로 술 먹으러 가게 보내주는 것도 너 이미 대인배야.
3대3으로 성비를 맞춰서 모텔을 갔다는 것 자체가 사악한 거네요.
<laughs> 사악하다고요?
네네.
오, 쓰레기라고는 안 하시네요.
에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테네시 주에서 살고 있는 교포입니다. 지금 관심 있는 남자가 있어요.
음,
하지만 그 남자는 한국에 살고 있어요. 저는 한국에 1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해요. 이번 5월에 한국에 가는데 그냥 포기해야 될까요? 아니면 고백할까요? 고백할 생각이 있네. 네가 먼저 지금 이미.
아, 정말로 내 마음에 그 남성분을 사랑한다면 거리가 문제가 될까요?
하지 말라고도 할 거잖아. 오.
네네. 내가 정말 그 남자를, 이 남자 너무너무 사랑한다. 그러면 네, 한국으로 오세요.
오.
오셔서 만나서 멋있게 고백하세요.
오.
얼마나 멋있어요? 응.
허언증 있는 친구에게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고2 가장 친한 친구였는데 성적부터 집까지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고3 되면서 다른 반이라서 그냥 인사하는 정도인데 저런 친구도 있는갑다 하고 지나가야 될까요? 아니면 거짓말한 것에 사과를 받아야 될까요? 와, 요즘에 허언증 진짜 많아, 엄마. 그리고 이게 병이 되면은 허언증 말 그대로 리플리 증후군이라고 해서 거짓말 테스트를 해도 그렇게 안 나온대.
그러니까 저 허언증에 가장 깊은 그 심연에 들어가 보면은 낮은 자존감과 열등감이에요. 열등감에서 올라오는 부분이거든요. 잖아요.
불쌍한 거야, 얘들아. 생각해보면 진짜 불쌍한 거라니까.
그거는
나는 허언증은 환자라고 생각하거든. 병이야, 병.
사과를 받아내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이해를 하려고 좀 생각을 해보세요.
제 고민은 제가 해야 될 일과 친구 관계를 명확하게 하지 못하는 게 고민이에요. 제 친구들은 자기 할 일 열심히 하고 딱 명확하게 하는데 저는 친구에 대해서 너무 고민도 많고 뭔가 입학하면서 자신감과 자존감도 좀 바닥난 것 같아요.
음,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존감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큰 목표를 설정하시지 마시고 가장 작은 거라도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 그거를 이루시면 내가 이걸 해냈다라는 분명한 그런 자존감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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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남한테 인정받으려고 우리가 굉장히 노력하잖아요.
네네 네.
근데 내가 나를 인정하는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아.
그렇죠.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진짜, 진짜.
그러면 자존감 높아져요.
나 미우새 나가고 악플이 막 달려가지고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막 상기돼서 엄마 막 가족까지 그런 욕이 있으니까 이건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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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엄마가 엄청 대차게 아유, 마음이 그렇게 어려서 뭘 하겠냐고. 어? 얼굴이 그렇게 상기돼가지고 엄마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무슨 말을 해도 엄마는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
음, 음, 음.
그걸 네가 알잖아. 이렇게 하는데 정신이 확 드는 거야. 찬물 끼얹는 것처럼. 그래서 모든 악플이나 뭘 아무 말을 해도 그냥 웃겨.
어,
왜냐? 저 사람 날 1도 모르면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내 스스로가 사랑하고 자신감이 많아지는 이유인 것 같아, 그게.
그렇지. 어, 그렇지. 어.
네, 그리고 다음 고민인데 랄머니께서 생각하는 멋진 인생은 무엇인가요? 말씀하시는 게 너무 멋있어서 궁금해요.
아, 가장 멋진 인생은 타인을 배려하는 인생. 타인을 배려한다라는 것은 나를 배려하는 거예요.
타인을 배려하는 삶이.
타인을 배려하고 공동체 속에서 같이 어울려 사는 인생. 그거 멋진 인생이에요.
랄랄님 안녕하세요. 제 몸엔 미니 타투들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근데 제 직업이 초등학생 아이들을 많이 마주하는 학원 강사인데 곧 여름이 와서 걱정이에요. 테이핑을 하면 괜찮을까요? 학부모님은 눈치채시더라도 애들만큼은 따라하지 않게 하고 싶어서요. 그또 애기들이 이쁘다고 생각하면 또 따라해. 제가 화려하게 하고 다니잖아요. 그럼 카페에서 6살 애들이 저를 그렇게 뚫어지게 쳐다봐요, 맨날. 마스크 화려하고 한 개 하고 있으면 계속 애기가 날 뚫어지게 쳐다본 다음에 이렇게 엄마한테 해. 사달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
아, 그런데 그러면은 직면해 보세요.
선생님이셨잖아요. 피아노 선생님.
테이핑을 할까 하고 그거를 가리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분명히 너도 이거 많이 하고 싶지. 그런데 이거는 너무 어린 시절에 하면 그 피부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이런 거를 구체적인 좀 설명을 해주면서 그러면서 그럼 받아들이죠.
아! 아, 무섭게. <laughs> 오. 오, 진짜 중요하다니까.
네네, 네네, 네네.
애기 교육도 똑같은 것 같아. 아, 사실 아까 그 타투 있던 선생님도 사실 피아노 학원이었대요. 또 이 선생님도.
아, 아, <laughs>
랄머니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피아노 학원 선생님이었잖아.
아, 그랬구나.
<laughs> 자, 또 다음 사연인데요. 어린이집 교사 8년을 하고 이 일을 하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만뒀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이 돼요. 다른 일을 하고 싶은데 이미 30살이 되어서 늦은 것 같기도 하고 스트레스 받지.
어린이집 교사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데 정말로 천성적으로 어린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것이 아니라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직업을 가지실 때도 내가 이 일을 함으로 인해서 행복할까? 그거를 생각을 하세요. 그죠?
엄마가 나한테 맨날 하는 말이야.
네네.
돈을 쫓으면 망한 인생이다.
네네. 돈을 따라가지 마세요.
그냥 나한테 근데 맨날 내가 힘들거나 이럴 때마다 엄마가 전화 오면은 엄마가 그냥 딱 세 글자 묻는다?
네네. 응.
행복해? 이래.
<laughs>
우울해. 이러면 엄마가 행복하지 않은 일을 왜 하는 거야? 다 때려쳐 이러는 거야. 그거는 내가 백수일 때도 물어봤어. 엄마가 행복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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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난 솔직히 행복해. 됐어. 문 닫고 <laughs> 나가고 맨날. 아, 중요한 거 나왔네요. 중요한 거.
음,
부모님께 위로를 받고 싶어가지고 힘들다고 말하면 너가 뭐가 힘들어?
음. 어. <laughs>
어? 너가 우울증이면 우리 가족 다 우울증이야! 이렇게 하셔서 가족한테도 말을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답답하고 점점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유, 커뮤니케이션의 문제구나. 어, 어.
정말 힘들게 엄마 나 너무 힘들어 얘기했는데 너만 힘들어? 다 힘들어! 엄마는 새벽 6시부터 일어나 네 나이 때 엄마는 우유 팔 때도 3시간 잤어. 야, 너 지금 8시간 잤지 어제. 어? 내가 그래서 엄마가 노래방 같이 가라고 했어 안 했어? 가지 말라고 그랬잖아 이 새끼야. 가!
이럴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언어를 바꾸세요. 먼저 엄마에게 엄마 요즘 엄마 어때? 이런 방법.
딱 보면 몰라. 엄청 힘들지? 어? 엄마가 안 힘들어 보이니?
<laughs> 그러니까 엄마 소리 지르지 말고 가족은 서로서로 돕는 그런 공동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의 방법을 좀 익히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박영리 박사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나중에 커서 훌륭한 사람 되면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들 때 이렇게 크게 웃어보세요.
<laughs> 이유라 한번 해주세요.
<laughs> 웃음, 웃음, 이유라!
이유라. <laughs>
<laughs> 화이팅!
아주 무섭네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맛있게 먹어.
네, 감사합니다. 얼른 가 주무세요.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렀어?
눈이라 피곤해 보이네.